안녕하세요. 디제이 가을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변에 파혼한 사람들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나요? 옛날에는 파혼, 이혼이 흠이었다만 요새는 주변 지인이 파혼했다는 소리를 들으면 결혼하기 전에 엎질러져 차라리 다행이라는 말을 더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랬었답니다. 제가 결혼을 앞두고 있을 때 다른 남자가 있었어요. 서로 부모님과도 미리미리 인사를 나누며 상견례까지 일찌감치 먼저 마친 상태였고 일이 바쁘게 상견례 이후 바로 결혼 준비를 하지는 못했고요. 둘 다 어느 정도 회사에 바빠서 일이 해결되고 나서야 슬슬 결혼 준비를 할 잠이 난 거죠. 그런데 왜 연인들이 결혼 준비하다가 갈라지는지 알게 되었답니다. 일단 혼수 문제였어요. 우리 엄마가 이제 바쁜 것 좀 해결됐으면 결혼 준비를 본격적으로 해야 하니까 혼수 이야기도 좀 할까봐 밥 한 끼 먹자 했어. 어차피 신혼집은 엄마가 해준다고 해야 정말. 우리 근데 전에 얘기했잖아. 양가 부모님한테 최대한 빚지지 말고 우리끼리 하자고. 아이 그렇긴 한데 내가 해달란 게 아니라 엄마가 먼저 나서서 해준다길래 나도 그냥 넙죽 받았지. 어, 그런 걸 그냥 해주실 뿐이야. 분명히 집에 상응하는 만큼 혼수라고 하시려고 얼굴 보자고 하시는 것 같은데, 아이, 아닐 수도 있지? 아직 이야기 나눠보지도 않았는데 뭘 벌써부터 겁을 먹고 그래? 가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자. 그리고 우리 엄마가 집도 뭐 아무거나 해줄 사람이야 좋은 일을 해줄 텐데 가구를 좋은 걸 드리면 하겠지만 바랄 수도 있지? 일단 앞으로 계획한 것을 알기로 하고 같이 정해봐야 되는 거잖아. 어, 그렇긴 한데 그런 걸 우리 마음대로 그래도 되나? 몰라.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우리 엄마 언제 볼래? 내일 저녁에 예비 시어머니가 갑자기 상견 때 이야기하지 않으셨던 신혼집 이야기를 꺼냈어요. 남편은 신이 나서 처음에 제가 둘이 이야기했던 것과는 달리 덥석 그 집을 받을 생각부터 하고 있었고요. 저는 예비 신랑과 금전적으로 부모님들께 빚지거나 손 벌리지 않고 우리가 모아둔 것으로 시작하고 싶었어요. 남편도 우리 부모님들께 빚을 짊어지면 마음이 편할 것 같다고 했는데 갑자기 신혼집 이야기가 나와 마음이 전환되었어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혼수 목록을 이야기하자고 예비 시어머니가 저를 불렀을 때 당연히 걱정이 들었어요. 어떤 집을 주시려는 건지 어마무시한 목록을 가져와 내놓으라고 하실지 걱정이 들었죠. 사실 우리 집은 어릴 적부터 풍족하고 부유한 환경에서 자란 것이 아니에요. 부모님은 도매시장에서 원단 공장을 운영하시곤 했어요.
하지만 예비 시어머니는 제 부모님이 동대문 시장에서 일한다고 하니까 내색은 못 하시는데 그래도 우리가 좀 못 살고 있는 것 아닌가, 자기 아들이 너무 소중한데 아깝지 않은지 하는 눈초리를 살며시 느꼈어요. 치시더니 못 살게 굴려고 하신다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근데 갑자기 떡하니 신혼집을 해주겠다고 이야기하셨다는 게 좀 마음에 걸렸죠. 아니나 다를까요? 혼수 이야기 좀 하자며 저녁 식사를 굳이 잡으시더니 하시는 말씀에서 숨기고 있던 본색이 나오시더라고요. 솔직히 나도 마음이 썩 내키지는 않았던 거 알고 있지? 우리 아들이 어딜 가서 시장에서 일하는 척가 맞을 급은 아닌 것 같은데 나라고 어쩌겠니? 아들이 좋다는데 큰맘 먹고 신혼집 해주기로 한 거야. 근데 어머님, 저희는 사실 결혼 이야기 나올 때부터 둘이서 이야기했지만 양가 부모님들께 손 벌리고 이것저것 지원받아 시작할 생각 없었어요. 오빠도 저도 괜히 이것저것 생각하기 시작하지 않았나 싶어요. 지원을 받아 시작했을 때 자존심 상하지 않는 느낌이 들어서 나는 한 번 더 일어서려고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예비 신랑이 내 말을 끊고는 나는 이렇게 마음을 다해주겠다 오고 말했다. 어떻게 우리가 그런 제의를 거절할 수 있을까? 이게 정말 빚지는 게 아니잖아. 엄마도 말하길 예비 신랑에게 보여주라는 뜻으로 살짝 찡그렸다. 사돈 어르신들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나는 예전처럼 징계하는 것은 생각하지 않아. 이건 내 자식이 힘들지 않도록 주는 거야. 내게 무언가를 요구하고 싶지 않다. 그래서 그냥 받아들인 척하면 된다. 어른이 주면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받으면 그만이에요. 예비 시호말이 없는 집안에서 자존심 부리면서 내 아들을 고생시키지 말고 그냥 넙죽 받아 먹기나 해라고 들렸어요. 그러니 제가 더 할 말이 없었죠. 주시겠다는 거기서 안 받겠다 신랑이 하기도 좀 어려웠고요. 하는 수 없이 혼수를 어떻게 외우면 되겠는지 여쭤봤어요. 그럼 혼수는 뭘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오늘 사실 혼수 때문에 이렇게 만난 거잖아요. 저희 뭐 생각해 보신 거 있으세요? 아, 혼수 목록을 좀 생각해 봤는데 너희 신혼집 말이야. 그래도 신축이고 방 세 개, 욕실 두 개나 딸린 아파트야. 사는 인원이 둘이라고요. 살림살이를 괜히 하게 되면 오히려 없어 보이고 궁상맞아 보여서 나는 리모델링을 잘하는 친구에게 조언을 구해서 신혼부부들이 준비하기 좋은 인테리어와 가구 전자제품들을 싹 다 받아왔으니까 그걸 사면 된다고 하면서 예비 신혼부부인 우리에게 종이 뭉치를 건네주셨어요. 종이를 펴서 목록을 보니 저희가 직접 사야 될 가구뿐만 아니라 중간중간 필요 없을 것 같은 가전제품도 보였어요. 무엇보다 둘이 사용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품목들이 있죠. 결혼이 처음이라 잘 모르겠어요. 우리 둘이 사용하기에는 짐이 많은 것 같아요. 이 모든 것이 그 집에 들어갈까요?
아, 너희 결혼하고 일에서 이 년은 우리랑 같이 그 집에서 살게요. 될 거예요. 예비 신랑 목적이 따로 있었다 하더라도 혼자 예약 기능을 사용하게 될 때 갑자기 같이 살자고 통보하는 걸 보고 알았어요. 같이 사시게 된다고 했는데 나는 오빠한테 그런 이야기를 못 들었는데 그는 알고 있었다고 해요. 아니, 엄마 생각은 그런 걸 알고 있었어도 나한테는 그 뒤로 별 이야기를 안 해서 몰랐던 거예요. 근데 내 생각에는 엄마가 그래도 같이 살아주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우리 어차피 둘 다 바쁘고 자기도 요리 같은 걸 많이 안 해봤잖아. 그래, 내가 혼자 살아보거나 살림을 해보거나 밥이나 잘 챙겨 먹고 다니는 걸 했어? 둘 다 일할 텐데 아무리 그래도 내가 일 년 또는 이 년 정도는 옆에 붙어 이것저것 가르치고 챙겨주는 것이 나을 것 같았어요. 예비 신랑도 그렇게 하고 싶어 하는 것으로 보였지만 신혼집까지 받게 된 상황에서 대놓고 함께 살기 싫다고 말하기는 어려웠어요. 이기적인 사람으로 여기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같이 사는 것을 신랑 수업의 한 부분으로 생각해 볼까요? 아이고, 무슨 신랑 수업까지 하겠어요. 부모가 있어서 그런 점을 잘못 가르쳐 주셨을지도 몰라요. 나의 딸로 생각해서 가르쳐 주는 거지 않을까요? 그러므로 너희 밥을 챙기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혼수 목록에 있는 침대나 의자 둘 다 필요하신 것으로 알려져요. 그것들이었고, 그래서 너가 빚지는 것 싫다고 했잖아. 그래서 나는 그 집의 가격을 딱 똑같이 맞췄다. 오, 그 집 명의 어차피 아들 명의로 약해줄 거야. 그래, 그런데 어디에 시어머니가 어디니? 그럼 되겠네. 그래, 그럼 결국 나와 얘랑 결혼하면서 들어간 돈은 똑같으니까 지은이 내가 빚지는 거 싫다고 한 것도 해결되네. 그럼 되겠다고 안 그래? 어, 생각 좀 해볼게. 나 잠시 화장실에 갈게. 같이 갈래? 어, 그렇지 않은 게 위험하니까 같이 가자. 눈치 없이 가는 게 좋겠다고 하는 예비 신랑을 끌고 나갔어요. 예비 시모 몰래 이야기를 했어요. 어기 누구 집게 이름이냐? 어머님, 지금 그 말은 나한테 하는 거니? 그냥 결혼 반대하고 싶으신 거잖아. 누가 봐도 그렇다고 말하면 내가, 그리고 당장에. 오억 원이 어디에 있든 현재 사는 집을 처분해도 일억 원만 받고 이천만 부족해서 결혼식에 들어갈 돈이 많아서 따로 빼두어야 할 것 같아. 전재산 집을 팔아도 삼억 팔천만밖에 못 벌어든다. 어떻게 뭐가 좋다고 해야 좋아? 좋아, 좋으니까. 아, 아니야. 나가 이억 더 줄게. 자기야, 그러면 삼억만 준비해 오면 돼. 엄마한테만 비밀로 하면 돼. 그리고 신혼집을 사는 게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지 않아.
아니, 나는 엄마가 오억 원을 한 오천 원 정도에게 혼수로 줄 줄 알았어. 그리고 모시고 살 거라고 우리 이야기 안 했잖아. 갑자기 어머니와 아버지를 다 불러서 모시고 살자니 나 너무 불편해. 그럴 바에 우리만의 시작이 낫겠다고 말해. 이렇게 되는 것을 애초부터 걱정해서 아무것도 받지 않겠다고 말한 건데. 사실은 엄마가 걱정이 많아서, 그래서 둘이서 시작하면 힘들 것 같아서 걱정을 많이 하고 잠조차 잘 못 주무고 있다. 일에서 이 년만 모시고 살자고 한 후에는 내가 다 나가라고 말할 테니까 그렇게 해야겠지? 약속할게. 아니, 제발 일에서 이 년 뒤에 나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일에서 이 년 동안 함께 살아야 하니까 문제야. 난 진짜 많이 도울게. 다 해줄게. 어차피 내가 당신보다도 일찍 회사에서 끝나. 사실 나도 다른 친구들처럼 넓고 좋은 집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하고 싶어. 용석이, 그 남자 알지? 그랬어. 이번에 리버뷰 아파트 신혼집을 구입했다는 말. 얼마나 자랑하던지 몰라. 남자들은 그런 것들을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어. 자기도 알잖아. 예비 신랑은 아이처럼 나한테 신경을 쓰기 시작했어. 친구들도 욕하는데 결혼 많이 했는데 다들 잘 사는 집안이라 그런지 신혼집도 풍족하게 시작했다는 얘기를 들어서 알고 있었어. 그래도 나는 빚을 지기 싫어서 좀 더 작은 집에서 시작하자고 했을 때는 알겠다고 했는데 막상 예비 시모가 큰 집장만 해주겠다고 하니 마음이 흔들렸어. 자기가 시댁에 모셔서 사는 것도 다 도와주겠다고 애걸 보는 거라면서 더군다나 오억이라는 혼수까지 이억을 보태주겠다고 하니 나도 마음이 약해지더라도 돈 때문에라도 안 되지 않겠겠냐 했는데 돈까지 해결해주니 제가 계속 싫어. 고집 피워서 미안해. 알았어. 결혼이 우리 의지대로 결코 성립하지 않을 거라던 친구들의 말이 맞았네. 어머니께서 이렇게 나오실 줄은 몰랐어. 그래. 그러면 오빠가 이억 원을 부해주고 나도 지금 사는 집을 매각해서 삼억 원 정도를 마련할게. 진짜로 어머님과 함께 살더라도 오빠는 무조건 내 편이 되어야 해, 알겠지? 안 그러면 나는 당장 이혼할 거야. 진짜야, 진짜로 알겠어. 내가 진짜로 무조건 자기 편을 들어줄 테니까. 아싸, 용석이 그 자식 호를 납작하게 만들어야지. 이제 들어가자, 엄마. 기다리시겠어요? 어머님과 아버님과 함께 살기도 하고 무엇보다 혼수 금액도 갑자기 결정되어야 해요.
커졌고 그래? 안 그래도 금액은 내가 부담할 수 있는지 걱정되었다. 그건 가능한 거니, 응, 사도록 어르신들께서도 신혼집을 우리가 해주겠다고 하면 그 정도는 준비해 주시지 않겠어. 아, 그건 제가 지금 혼자 살고 있는 집을 처분하면 될 것 같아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물론 부지런히 집 내놔야 하겠지만 예비 시모는 처음에는 제 말을 듣고 살짝 비웃었어요. 지은이 내가 혼자 사는 집을 처분하면 된다고 그거 팔아서 혼수 금액을 맞출 수가 있어? 아, 그럼요. 저희 부모님이 그래도 딸이 혼자 서울에서 사는데 치안 좋은 동네에 살아야 한다고 구해주셔서 용산에 있는 오피스텔을 사주셨거든요. 그런데 제 말을 듣고 있던 예비 시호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하는 것을 포착했어요. 부모님께서는 그 동대문 시장에서 일하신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으셨는데 그 비싼 동네에 있는 오억 원짜리 오피스를 제공해 주셨다고 저는 확실하게 알았어요. 아, 우리 집을 확실히 못 산다고 무시하고 있었구나. 근데 거기서 괜히 우리 집이 어떻게 잘 살고 경제력이 나쁘지 않다고 이야기하는 것을 알았어요. 저도 모르게 방어를 한 것 같았는데 그랬던 건 잘했죠. 어차피 제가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예비 시호가 저도 모르게 그쪽 동네 시세를 알아봤나 봐요. 며칠 뒤에 연락이 오면서 제 집을 팔지 말라고 하셨더라고요. 지은아, 너도 수하고 그 집을 팔려고 했잖아. 그 집에 가면 어떠세요? 혼수를 오억 원 정도 하려면 어쩔 수 없는데요. 아니, 그보다 갑자기 왜 집을 팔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아유, 혼수 그거 말이에요. 그냥 한 삼억 정도만 하면 돼, 얘와. 그 정도면 집 안 팔아도 그냥 부모님이 해주실 수 있지 않아요? 아니, 근데 저는 부모님한테 손 안 벌리려고 하는 거라. 근데 그 집은 어차피 제가 결혼해서 어머님이 주시는 그 집으로 들어가면 놔두는 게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어차피 팔아야 하지 않겠어요. 관리해줄 사람도 없어서 먼지만 쌓일 텐데요. 훈수는 그래도 아, 최소한 필요한 걸로 다시 생각해보자. 응, 그럼 안 팔아도 되겠죠. 아, 그리고 관리해줄 사람이 없어서 걱정되면 우리 딸이 거기 살면서 같이 관리할게요. 네. 굳이 그렇게까지 하려는 이유가 뭐예요? 어머니 팔면은 그냥 속 편할 텐데. 아이고 들어봐 지은아, 이렇게 집을 보는 눈, 부동산을 보는 눈이 없어서 어째서 관리해준다고 땡 잡은 줄 알아요? 이것을 팔았으면 너 평생 후회했을 것이다. 노른자 중에서도 노른자 땅인데 나중에 집값이 땅가인지 모르고 너의 배가 아프게 될 수도 있어서 어쩌려 해. 이렇게 하면 안 됐어. 아, 나중에 집값이 보일 것을 생각해서 그러신 거예요. 당연하지. 원래 부동산 투자가 제일 돈을 벌기 좋은 거야.
아이고, 너 정말 혼자 오억 케어라고 이야기 안 했으면 이런 줄도 모르겠어. 이렇게 뻔했네. 그나저나 내 시누이 될 사람이 들어갔다. 관리 살아줄 건데 얘가 아주 꼼꼼해서 잘 해줄 겁니다. 이제 우리 가족인데 월세를 받을 건 아니에요. 예비 시어머님이 용산에서 대체 어떤 매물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남편이 이억을 보태줄 것이라고 하니 오억 이상짜리 매물들을 찾아보셨죠. 그 집에 자신의 딸을 둘 생각에 흥분해서 당장 팔았으면 후회하게 될지도 몰라요. 혹은 땡 잡을 것도 있을지도 몰라요. 얼마나 꼼꼼한지는 알 수 없는데 모델하우스처럼 깔끔하게 해둔 후 살 것이라고 하면서 온갖 약을 먹는다던 중에 내면의 진실을 발견했어요. 오억도 아니었고 매매가 아니라 전세인데 예비 시어머니와 예비 시아버지께서 함께 혼수가구를 준비하러 예비 시집에 가다가 계약서를 봤어요. 보러 가기로 했었는데 예비 신랑이 차를 가지고 올 테니 제가 시댁에 좀 미리 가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갔는데 아무도 없더군요. 그래서 예비 시호한테 전화를 걸었죠. 네, 어머니, 오늘 우리 가구 보러 가기로 했는데 혹시 잊으신 거 아니죠? 지금 오빠가 오고 있는데 어머님 집에서 다 같이 출발하기로 했잖아요. 어머니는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구나. 아이고, 나 지금 은행 들렀다가 가고 있으니까 집에 잠깐 들어가 있어라. 지금 올라가는 중이야 라고 하셨어요. 그럼 천천히 오세요. 오빠한테도 이야기해 둘게요. 천천히 오세요. 아무도 없는 시댁에 멍하니 앉아있다가 집 정리라도 좀 할까 싶어 짐들 정리하고 식탁 위에 물건들도 차곡차곡 치우고 있는데 부동산 계약서가 눈에 띄네요. 부동산에서 받은 투명한 파일에 계약서가 들어있었는데 조금 문제가 있었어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짜리 매물인 것으로 나왔는데 결혼식을 올리기 전에 입주할 계획이었습니다. 어머님이 이미 우리 신혼집을 알아보고 계약을 하러 오셨을 것으로 생각하여 편안히 계약서를 살펴보고 있었죠. 그런데 전세가 아닌 매매 계약이었고 가격도 삼억 정도 넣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게다가 계약자는 예비 신랑의 이름이 아닌 본인의 이름으로 되어 있었더라고요. 이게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제게는 오억짜리 매물로 들었는데 말이에요. 집에서는 들과 함께 살아야 하는데 혼수를 오억어치나 해오라고 하셨죠. 계약서를 우선 사진으로 찍어둡니다. 그리고 모르는 척하면서 예비 시어머니와 예비 시아버지를 기다렸어요. 기다리는 동안 천천히 생각해보니 혼수의 내용도 의심스러워하며 예비 시아버지와 예비 시어머니가 서로 잘 맞고 모든 것이 술술 흘러가는 상황도 의심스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이것이 다른 사람들과 미리 결정해두고 나를 남겨놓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하지만 결국 내게 오해가 있었던 것으로 결론이 났어요. 그렇지만 예비 시어머니는 제 집에서 무료로 살게 할 뻔했던 것이었어요. 이 사실을 예비 시아들은 알았건 모르았건 결혼을 진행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결국 혼수를 준비할 생각이 다 사라진 거죠. 거조 여러분 같아도 그러지 않을 거예요. 전 그날 바로 부동산에 전화해서 제 집을 내놨어요. 당연히 예비 심화한테 이야기 안 했어요. 결혼 생각 없이 혼자 쭉 살았다고 하더라도 그 집은 이사 가려고 했었어요. 이것저것 불편했거든요. 그래서 제 집을 눈독 들렸던 예비 심화와 신랑에게 괘씸한 마음이 드러내놓았어요. 그러고는 아무렇지도 않은 척 혼수 가구를 보러 갔어요. 예비 심화가 가장 신이 나서 가구를 들이며 가전 쇼핑을 하고 있었거든요. 내버려 뒀어요. 어차피 저랑은 더 이상 상관없는 집안이니, 그리고 예비 신랑과 함께 집에 돌아오니 저 계약서가 진짜 사실인지 확실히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날 바로 예비 신랑이 자는 사이에 핸드폰을 뒤져봤어요. 뒤지면서 예비 신랑은 몰랐을 수도 있고 제가 오해하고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예비 신랑도 이미 다 알고 있더라고요. 둘 다 주고받은 문자에서 애초에 처음부터 신혼집을 전세로 해주기로 한 걸 약속했더니 신혼집을 해준다고 하고 내가 옆에서 잘 설득하면 같이 살 수 있을 거라 했잖아. 일 년, 이 년만 같이 살고 나서 따로 살자고 이야기해. 얘도 잘 못하고 살림도 잘 안 해봐서 그거 좀 가르쳐 주려고 한다. 그러면 얘도 별말 안 할 거야. 얘는 착한 거 엄마도 알잖아. 바보라서 내가 하자고 하면 알아서 따라올 거야. 얘가 계약서를 볼 수도 없을 거고 내 명의로 해줄 거라고만 하면 계약서를 보여달라고 요구할 거야. 그럼 내가 나를 믿지 못한다고 또 섭섭하다 하면 금방 괜찮다고 할 거야. 아이 아구, 그래? 우리 상문의 덕에 살면서 살겠네. 아이 그나저나 너는 왜 시장 바닥에서 장사하는 집안 딸과 결혼한다고 하냐? 엄마는 너도 돈 잘 버는 며느리를 만났으면 좋겠구만. 엄마는 뭘 몰라. 돈 잘 버는 여자들은 콧대만 세워서 말도 잘 안 들고 순한 맛도 없어. 지은이는 착하고 잘 맞춰주고 순하니까. 아, 결혼하는데 괜히 여자가 나보다 돈 많이 벌어봤자 좋을 거 하나 없지? 엄마도 돈 많은 애보다 지은이 같이 순한 애가 며느리로 두는 게 더 좋을걸.
그래라 그나마 내 덕에 전세집을 해주면서 신혼집을 주겠다고 생색 내보게 생겼다. 나도 이제 집안 일에서 해방이 혹시나 내 이름으로 계약해서 걸리면 세금 문제 때문에 그랬다고 해. 어차피 나중에 바꿔줄 거란다고 둘이서 나눈 이야기를 읽고 나니 머리 끝까지 화가 치솟고 배신감이 밀려왔어요. 그래놓고 제가 사는 집이 비싼 걸 알고 나니 뻔뻔하게 제 집을 자기 딸에게 줄 생각을 한 것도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자기들은 전세집 주는 주제에 자기 집을 넘보다 심했어요. 혼주를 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어떻게 엿을 먹어야 할지 고민을 좀 해야겠어요. 근데 더더욱이 뻔뻔하게 며칠 뒤에 예비 시호에게 전화가 걸렸어요. 응, 지난 글쎄 시누이 결혼할 사람이 있는데 내가 내가 사는 그 집을 혼수로 해줄 거라고 이야기했어. 주소 좀 알려줘라. 우리 집을 혼수로 해준다고 하셨다고요. 형님 결혼하실 분한테? 아니, 그런 거짓말을 뭐 하러. 아유, 순진에 빠져가지고 결혼하면 어차피 나중에 다른 신혼집을 구해줄 건데 예비 신랑이랑 좋은 사이를 유지해야 해. 우리 딸이 굉장한테 무례하게 괴로워지는 일이 없게 부탁 좀 하자더니. 세아, 너도 주변에 결혼한 친구들이 있으니까 알 거야. 둘 중에 한 집안이 더 잘 살고 그러면 괜히 눈치를 보지 않아도 돼. 기선제압을 생각해. 어차피 진짜로 내 집에서 나갈 거라면